자, 일단 오의 오에이비는 오에이와 오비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꼭지각에서 밑변으로 수직 이등, 수직선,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 그거는 수직 이등분선이 되죠. 그리고 동시에 각의 이등분선이 되기도 하고요. 따라서 지금 오에이의 길이가 일인데 우리가 그래서 A, 엠에이의 길이를 사인 값으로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 일분의 오에이분의 엠에이가 사인 이분의 세타일 거니까 얘를 이대로 곱해줘서 가는, 즉 F 세타는 사인 이분의 세타가 되겠죠. 자, 그럼 에이엠피, 각 에이엠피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오에이엠의 크기가 그러면 이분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가 되니까 에이피엠의 크기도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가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에이엠의 길이가 피엠의 길이가 반지름으로 동일할 거기 때문에, 즉 각 에이엠피 G세타는 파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즉 계산을 해주시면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G세타는 세타가 될 거고요. 각 비엠큐도 각 비엠큐도 마찬가지로 네, 나가 되겠죠. 자, 그럼 부채꼴의 부채꼴 엠피큐의 넓이는 그러면 요 각의 크기가 세타, 이 각의 크기가 세타니까 각 우선은 각 피엠큐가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될 거고, 그리고 피엠의 길이와 엠큐의 길이가 반지름이 사인 이분의 세타이기 때문에 S세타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해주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 곱하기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에프 삼분의 파이는 사인 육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고, G 육분의 파이는 육분의 파이가 될 거고, S가 아니라 H죠. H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아니에요? 아, S세타가 지금 이건데 지금 가가 이만큼이니까 얘가 바로 H세타가 되겠죠. 그럼 H 사분의 파이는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분의 파이분의 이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파이를 구해주면 되니까 약분해주시면 육분의 일이 돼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